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제 음성이 아닌 점 죄송합니다. 해외 일정이 너무 빡빡해서 영상을 만들 시간조차도 없네요. 그동안 루시드 주가가 크게 하락했는데요. 기술적 패턴상 추가 하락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 하락의 끝은 어디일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명확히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차트 패턴은 바로 메가폰 탑, 즉 확산형 상단 구조입니다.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간단히 말하면 변동성이 커지면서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가 매우 불안정하다는 뜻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중기적 약세로 해석되며 목표 하락가는 무려 1.4에서 1.55달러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지금보다 최대 30% 가까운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죠. 다시는 일불대를 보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단순히 차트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번 하락에는 여러 글로벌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첫째, EV 산업 전반의 투자 심리 위축입니다. 미국 정부의 세금 감면 정책이 종료 수순에 들어가면서 전기차 구매에 대한 인센티브가 줄고 있죠. 둘째, 정치적 불확실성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강력한 보호무역 기조를 들고 나오면서 미중 무역 갈등이 다시 EV 섹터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배터리 및 반도체 공급망에 민감한 EV 기업엔 악재입니다. 셋째, 루시드 내부 리스크입니다. 아직도 임시 CEO 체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루시드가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신규 이사 선임부터 배터리 공급망 재편, 신차 출시까지. 2025년 이 회사는 과연 다시 날아오를 수 있을까요? 2025년 정기 주주총회에서 더글러스 그림을 이사회에 전격 선임했습니다. 그는 크라이슬러, 데이나, 비스티언 등 전통 강자의 핵심 부서를 이끈 제조품질 전문가이자 현재는 모빌리티 전문 투자사 V2X LLC로 활동 중입니다. 루시드는 그의 공급망 통합과 운영 최적화 경험이 전기차 생산 효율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루시드는 배터리 전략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2026년부터 시라 리소스즈, 2028년부터는 그라파이트 원을 통해 미국산 천연 흑연을 공급받기로 했습니다. 이는 미국 내 배터리 내재화와 IRA 보조금 대응 전략의 일환입니다. 경영진 보강, 재무체질 개선, 공급망 강화, 그리고 SUV 본격 출시. 하지만 관건은 시간과 현금입니다. 그리고 2025년 2만 대 생산 가이던스, 또한 현재 글로벌 시장 상황에 직면한 문제들, 모든 것이 혼란스러운 시기이지만 루시드는 대량 생산을 위한 발판을 여전히 만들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힘드시겠지만 활기찬 하루 시작하시고요. 최대한 영상을 업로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